당초보다 일주일 늦은 십팔 일까지 연방 예산안에 부착해 통과시키려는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백악관의 일 인당 육백 달러 직접 지원과 초당안의 연방실업수당 주당 삼백 달러씩 십육 주 제공을 모두 포함시키는 최종안으로 모색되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총 규모를 구천백육십억 달러로 초당안보다 팔십억 달러 늘리면서 미국민 일 인당 육백 달러씩 직접 지원을 다시 포함시키는 대신에 연방실업수당 주당 삼백 달러는 제외시켰습니다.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은 총 규모를 구천억 달러대로 맞춘 상황에서 미국민 일 인당 육백 달러씩의 직접 지원금을 성탄절 이전에 조속히 입금시켜줄 수 있는 반면에 연방실업수당 지급에는 수주일이 걸려 새로운 제안을 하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민주공화 양당 상원의원 아홉 명에다가 오십 명의 초당파 하원의원 모임인 문제해결사의 공동의장들이 가세한 초당파 상하원 의원들은 구천팔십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에 담을 세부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초당안에 따르면 이천만 명 이상의 실직자들에게 십이월 이십육일 완전히 끝나는 연방실업수당을 부활시켜 일월부터 사월까지 주당 삼백 달러씩 십육 주 동안 제공하고 장기 실직자들에게도 십육 주 추가 수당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워싱턴 정치권의 다수는 백악관 안에서 빠진 연방실업수당 중에 주당 삼백 달러 십육 주 제공과 초당안에는 없는 미국민 일 인당 육백 달러 직접 지원을 모두 포함시키는 방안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하원 대표는 백악관이 제안한 구천백육십억 달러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 미국민 육백 달러씩 제공하는 직접 지원에는 미치 매코널 상원 대표도 지지하고 있다며 공화당 지도부의 입장임을 확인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 척 슈머 상원 대표 등 민주당 지도부는 민주당은 아직도 미국민 직접 지원을 찬성하고 있다며 미국민 직접 지원을 포함하려면 연방실업수당도 동시에 시행해야 한다는 입장임을 밝혔습니다. 민주계 무소속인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과 함께 미국민 직접 지원 관철 투쟁을 벌이고 있는 공화당의 조시 하울리 상원의원은 일 차 때와 같이 미국민 일 인당 천이백 달러씩을 제공하자는 법안까지 상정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